주 예수 그리스도님 당시에 로마의 철학자여 네로 황제 때 국무총리였던 세네카는 그의 노예들과 식사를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네카는 그것이 로마의 모든 관습적인 예의 범절에 직접적으로 위배되고 로마인들의 마음에 모욕적인 일대 혁신이라고 해서 많은 주위의 관료들과 위정자들로부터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세네카는 말하기를 그 노예들에게 존경을 받을 수 있고 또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한다고 함으로써 스스로 변호하였던 것입니다. 그의 노예들과 함께한 행동과 변론은 찬양받을 만한 것이었고 로마의 귀족들에게 많은 교훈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똑같은 시대에 세네카보다 더욱 충격적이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주 예수 그리스도님께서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의 경건함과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안식일을 잘 지키고 기도를 잘하고 예의 바른 태도와 점잖은 그들보다는 사악한 죄인들과 사귀며 식사를 같이 하며 그 상류 사회보다는 하류 계층의 사회를 더 좋아하셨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도저히 이해가 가지를 아니했던 것입니다. 즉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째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란 분이 사회에서 질시를 받고 평판이 좋지 않는 방탕한 인간 쓰레기와 같은 사람들에 대해 불쾌하게 생각하기는커녕 그들 사회에 호감을 가지고 있는가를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구원관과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구원관에 있어서 큰 차이가 있었던 것을 이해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이 절을 보시면 그때 모든 세리와 죄인이 주의 말씀을 들으려고 주께 다가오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불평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은 죄인들을 영접하여 함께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 그랬습니다. 아, 전에 우리가 보았던 개역성경에는 일 절에 이렇게 보시면 그때 주의 말씀을 듣고 주께 다가오니라는 말이 없습니다. 주라는 말을 빼므로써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의도적으로 빼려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역 성경이 빠지고 녹한 곳이 너무 많아서 킹제임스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아, 본문 이 절을 보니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나오는데, 아, 많은 분들이 이를 잘, 아, 모르는 것이, 아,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갈까 합니다. 바리새인이란 구별된 자라는 뜻으로서 유대의 전통, 즉 유전이 모세로부터 여호수아, 그 다음에 장로들, 선지자들과 회당장들의 모든 남자들에게 주어졌다고 주장하면서 이 모든 유전, 즉 전통을 해석하는 자들로서 천사와 영과 부활을 인정하는 자들입니다. 서기관은 바벨론 포로 때부터 성경을 해석하고 보호하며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또 성경을 보면 사두개인이 나옵니다. 이들은 전통을 거부하고 모세 오경만을 받아들이며 천사와 영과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로서 의로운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어떻게 항상 반목 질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회 안에서 말이죠. 아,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바리새인들은 병든 자와 가난한 자와 소경들과 문둥병자 등을 죄를 범한 까닭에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은 사람으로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이 그들을 위해서, 즉 아까 말한 병든 자, 가난한 자, 소경, 문둥병자, 각색 병든 자들을 위해서 자비를 베풀 필요가 없는 것으로 단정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본문 이 절에서 보듯 예수님은 사회에서 버림받은 자와 천대받은 이런 자들을 구원의 잔치에 초대함으로써 하나님의 적극적인 사랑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나타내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영접하시고 음식을 같이 잡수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접촉하는 이 사실을 바리새인들은 몹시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잘못된 신앙관을 고쳐주시기 위해 이 십오 장 본문의 말씀을 비유로 하셨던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상류층 사회에 있는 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인을 미워하고 의인만을 사랑한다는 그 생각은 잘못된 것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병든 자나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잘못된 죄악관을 주님은 책망하시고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죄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비유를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세 가지로 비유하셨는데, 잃은 양을 찾는 것과 잃은 은전을 찾는 것과 잃은 자식을 찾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의 전체적 진리는 다 한 가지, 죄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기쁨과 잃은 은전을 찾는 한 여인의 기쁨과 잃은 자식을 찾는 아버지의 기쁨에서 죄인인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 반드시 구원받았다 그래서 방심하지 마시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잘못된 거 있으면 회개 꼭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주님께서 주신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비유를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본문 사 절을 보시면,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었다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양이란 말이요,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약 오백 번 이상 언급되어 있습니다. 유대 지방과 그 주위의 민족에게는 특산물로 대표되는 동물입니다. 유목생활을 하던 유대인에게는 양은 유대인 사회에서 주된 재산이요, 생계수단이었으며 종교의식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유대 땅에서는 목초지는 아주 귀한데 대부분은 중앙 고원지대에 형성되어 있으며 이 고지는 해발 오백 미터가 평균적이기에 양이 목자를 떠나 길을 잃으면 사고를 당하는 것이 다반사였습니다. 또 양의 속성을 보면 말이죠, 온순하여 공격적이지 않기에 무방비적으로 끊임없는 보호와 관리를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양을 그냥 내버려두면 길을 잃어버리기 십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서너 명의 목자가 한 조를 이루어 마을 공동소유의 양을 치는데, 이탈한 양떼가 있으면 여러 목자들 중 한 목자가 끝까지 양을 찾아 그 시체라도 가지고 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목자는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의 양들을 다른 목자에게 맡겨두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산속을 헤매는 것입니다.
양을 그냥 놔두면 필경은 맹수들의 먹이가 되거나 실족해 죽으리라는 사실을 아는 목자로서는 그 양을 찾는 노력을 절대 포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을 찾아 길을 떠나는 목자가 있으면 마을 전체가 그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했는데 목자가 잃어버린 양과 함께 오면 모두가 크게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그게 그 당시에 실질적으로 있었던 사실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목자는 삯꾼 목자가 아닌 진정 양을 사랑하는 참된 목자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목자는 잃었던 양을 찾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오, 육 절을 보시면 그러다가 그가 그 양을 찾으면 자기 어깨에 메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와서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모두 불러서 말하기를 내가 잃어버린 양을 찾았으니 나와 함께 기뻐하자고 하리라 그랬습니다. 양을 어깨에 메었다는 것은 잃은 양을 찾은 목자의 기쁨과 양에 대한 사랑의 표시로서 아, 양이 지쳤거나 다리가 상해서 걷지 못할 때 목자는 그 양을 어깨에 매는 습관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역사나 이런 걸 그 당시 습관을 모르면 성경을 참 이해하기가 여러분 힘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옛날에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흔아홉 마리를 보호해야지. 그걸 놔두고 떠나면 아흔아홉 마리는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게, 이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 목자들이 어떻게 이것을 꾸려나갔다는 것을 알지 못하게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알았잖아요, 이제. 그죠? 아, 유대인의 전설에 의하면요, 모세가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다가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어깨에 메고 돌아온 일이 있었는데, 모세가 그 양에 대한 애정을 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양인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에게 맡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하튼 잃었던 양을 찾는 목자의 기쁨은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함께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기쁨을 나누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관계일 것입니다. 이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를 하는 것은 목자이신 그 기쁨에 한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전체에 큰 기쁨이 된다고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와 같이 하늘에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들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의 죄인을 기뻐하리라. 목자는 양을 찾은 다음 기쁨이라는 말을 오 절, 육 절, 칠 절에서 세 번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그냥 기쁨이 아닌 죄인이 회개했을 때의 기쁨과 결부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길을 잃지 않은 양 아흔아홉 마리를 의인 아홉 명으로 비유하면서 의인 아흔아홉보다 죄 많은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을 더 기뻐한 것처럼 성경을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칠 절 보면서 어떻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할 수 있나 하고 주님에게 문제를 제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죄를 짓지 아니한 의로운 아흔아홉 사람보다 죄를 지어서 타락한 그 한 사람을 더 사랑한다는 말인가? 참으로 모순이 있지 않는가? 그럼 의롭게 살 필요가 없지. 뭐 그냥 대강 내가 살면 되지. 그러다 회개하면 되지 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서는 왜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고 누구 때문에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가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 십오 장 일 절에서 분명히 가르쳐 주셨는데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 비유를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은 의인이요 성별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을 독점해야 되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 그들은 저 세리들이나 당시에 천대받는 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은 바리새인들처럼 서기관들처럼 회개할 것이 없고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아흔아홉 마리, 아흔아홉 사람들의 영혼보다는 자기 자신을 죄인으로 생각하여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돌아온 한 영혼을 더 기쁘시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의인 아흔아홉보다 죄인 하나를 더 아낀다는 뜻이 아니라 죄인 하나의 그 겸손함이 겸손치 못한 자칭 의인 아흔아홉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보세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내가 괜찮은 사람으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거 좋아하시지 않잖아요. 그죠? 우리 사도 바울이 나는 괴수 중에 괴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우리도 잘난 게 없다 이런 얘기죠. 사도 바울이 그랬는데 뭐 그렇게 잘난 게 우리가 많겠어요. 그죠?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의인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려고 왔노라 했습니다. 근데 전에 성경에는, 개역 성경에는 회개에 이르려고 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아, 부르, 그냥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죄인들을 부르러 왔다 그랬습니다. 그 말이 자꾸 틀려서 제가 아, 그래서 개역 성경을 잘 안 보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위대한 진리를 공표하려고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커다란 교회를 세우려고 오신 것도 아니고 경건한 사회 제도를 건설하려고 오신 것도 아닙니다. 또한 난해한 어떤 신학 이론이나 까다로운 신앙적 의무를 소개하려고 오신 것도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한 가지 생각에 그 전심을 다하셨고 하나의 순간고도 사심이 없는 사명에 헌신하려고 이렇게 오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자신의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 기독교의 내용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인간을 찾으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이 세상에 오시어 죄 많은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잘 양육해서 주님의 뜻 안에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또한 구원받은 양육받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세상에 오신 뜻을 따라 주님을 알지 못하는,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영혼을 찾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사명은, 우리의 사명은 궁극적인 목적이 구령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우리의 사명인 복음 전파의 목적을 상실하고 형식에만 몰두하는 자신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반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 어, 교회를 향해서 또 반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 무엇 때문에 우리는 매달 정말 회의를 하고 또 많은 교회에서는 여전도회다, 무슨 남전도회다, 재직회다 이런 걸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무, 왜, 무엇 때문에 우리 매주 수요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합니까? 왜 교회는 부흥회를 하고 수련, 아, 산상 수련회를 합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것을 하는 목적은요, 결론 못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인 겁니다. 하나님의, 우리 성경 공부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모르는 것들을 잘 배워서 이것을 가르쳐서 저들로 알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제도적인 형식들이 제대로 운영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님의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효과적으로 전파되어 한 잃어버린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여전도회니 재직회니 찬양대니 수요 성경 공부를 금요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잃어버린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애정과 사랑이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나타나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주신 잃어버린 은전 한 개의 비유를 보시겠습니다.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시면 또 어떤 여인이 은 열 개를 가졌는데 만일 한 개를 잃어버린 촛불을 켜서 찾을 때까지 집을 쓸고 샅샅이 찾아보지 아니하겠느냐. 그리하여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 사람들을 불러 말하기를 나와 함께 기뻐하자. 내가 잃어버린 은 한 개를 찾았도다 라고 하리라. 이 은전은 개역성경에는 한 드라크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 일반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은전 한 개를 지금 잊어버렸습니다. 이 은전 한 개는 지금의 하루 임금을 계산하면 약 칠십 불 정도가 됩니다. 그죠? 이 약 칠십 불 정도의 값어치의 돈을 잃어버렸다가 찾았는데 그 찾은 것이 너무 기뻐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렀다고 했습니다. 좀 이해가 가지 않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온통 하루 종일 했고 또 그게 좋아서 이웃들을 불렀다니 좀, 아, 여러분 이해가 안 가잖아요. 칠십 불 정도 됐는데. 아, 그녀에게 있어서 돈의 가치보다는 이 은전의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의 사회상을 알아야 이 여자의 기뻐하는 뜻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남자가 아내를 맞이할 때 결혼과 사랑의 증표로 은전 연립을 깨어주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은전띠를 세매띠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아내 될 여자는 이 세매띠를 단단히 묶고 그것을 머리띠를 삼아 남이 잘 보이도록 두르고 다녔던 것입니다. 세월이 지나 줄이 약해지면 다시 줄을 갈아서 세매띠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 여인들은 오래된 세매띠를 자랑하고 뽐내면서 남편에 대한 충성과 함께 남편으로부터 받는 사랑을 과시하면서 다닌 것입니다. 만일 은전 열 개 중에서 하나라도 잃어버린다면 이는 남편에게 충실한 것으로 간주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수치와 버림받은 여인으로 간주되었던 것이 그 당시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결혼 증표를 받은 은전 열집, 즉 아, 세매띠는 남편과 아내 사이의 사랑을 상징하는 것이었고, 따라서 재산이나 아, 돈의 가치 그 이상의, 이상의 의미를 지닌 셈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로 인해서 여자가 결혼 증표인 은전 열 개 중 하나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을 때의 기쁨이란 아마 비할 데 없이 큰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이렇게 결혼 반지 끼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 결혼하고 나서 하도 무거워서 그냥 그만뒀습니다만. <laughs> 성도 여러분, 이 여자가 은전 한 개를 잃어버렸을 때 그 마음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당시 떨어진 은전을 찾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무슨 카펫이나 마루처럼 되어 있지를 않았습니다. 그 당시 서민들이 사는 집은 대부분 바닥이 진흙이나 돌로 되어 있었고, 진흙이나 돌의 차고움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닥에 짚을 이렇게 깔아놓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은전을 찾기 위해서는 집을 헤치고 진흙이나 돌로 된 바닥을 면밀히 살펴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 여인이 등불을 들고 빗자루를 쓸며 먼지를 일으키며 찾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잃어버린 은전을 찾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애타는 모습을 우리가 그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은전을 찾기 위해서 어두운 구석구석을 살피며 먼지 속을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너무 애가 타서 견딜 수가 없어서 어둠 속에 있는 이 세상을 향해 지옥으로 떨어져 가고 있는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어둠 속에, 이 먼지 속에, 이 삶의 부조리 속에, 내 절망 속에, 내 몸부림 속에 주님이 뛰어들어와 우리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이 순간에, 이 순간에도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웃을 찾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시간은 자꾸 자꾸 흘러갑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이 다 가기 전에 아직까지 주님을 찾지 못하셨다면 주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고요히 주님의 음성을 한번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잃어버린 저희들을 찾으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여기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지금 바로 이 시간, 바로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지금 말씀을 들으는 이 순간이 바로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가까이 계실 때가 주님을 만날 때라는 것입니다. 조용히 주님을 부르시며 지금 여러분에게 가까이 계시는 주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주님을 향하여 힘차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마음에 번뇌가 있습니까? 지금 사랑이, 행복이 찾아오기를 목말라 기다리고 계십니까? 지금 살 소망마저 끊어졌습니까? 스테판 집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테판 집사가 전후 좌우를 둘러봐도 소망이 없을 때, 그들이 돌팔매질 하고 있는 그때 하늘을 우러보고 새로운 희망을 얻은 것처럼 우리가 사면을 보아도 살 길이 없고 소망이 없고 멸망할 위기에서 하나님을 앙망하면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축복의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소망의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승리의 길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라고 하시는 축복의 길, 소망의 길, 승리의 길을 걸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이 세상에 오신 주님, 은전 한 개를 잃어버린 그 여인, 애타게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마음속, 그러한 마음으로 저희들에게 찾아오신 우리 주님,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함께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정말 스테판 집사처럼 정말 주님 소망이 없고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주님, 저희들 주님만을 바라보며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 붙잡아 주시고 주님, 저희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여시고 주님, 저희들로 하여금 주님 안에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들 위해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주 예수님 받들어 간절히.